근데 두 마리아와 여인이 무덤에 찾아갔어요. 무덤에 들어갔는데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5절에 보니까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모함에 놀라매. 근데 이 청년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놀라지 마라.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근데 그가 하는 말이 뭐예요? 그가 살아났다. 그리고 여기에 계시지 아니하다. 봐라. 너희들이 찾는 예수님 여기 없지 않냐. 그는 진짜 살아나셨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어디 가시겠다고요? 갈릴리로 가시겠다라는 거죠. 왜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셨을까? 그럼 갈릴리가 어떤 곳인지를 한번 보자라는 거죠. 갈릴리는요, 제자들과 예수님의 처음 만났던 장소가 바로 갈릴리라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뭐 하라고요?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줄게. 나를 따르라. 그것만 있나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기적과 이적으로 막 살았어요. 오병이어로 몇천 명을 먹였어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요. 중풍병자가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고 그런 기적과 이적을 같이 경험했던 그 곳이 어디예요? 갈릴리예요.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면서 와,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경험하고 배우고 느끼고 믿을 수 있던 곳이 바로 갈릴리라는 거죠. 그렇게 시작됐던 사역이요, 3년 만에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끝이 났어요. 여러분들이 제자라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3년 동안 이분은 진짜 하나님이다, 정말 메시아다 라고 생각하고 철석같이 믿었던 그 사람이 하루아침에 너무 어이없게 허무하게 죽어갔다라는 거죠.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이런 생각했겠죠. 다 끝났다. 소망이 없다. 다 끝났다 하면서 절망만 하고 있었겠죠. 그들의 마음은 실패와 좌절밖에 없었을 거라는 거죠. 믿었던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믿고 또 눈으로 봐왔던 그 사람이 하루아침에 죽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말이죠. 요한복음 11장에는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이 아끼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갔어야지 맞죠. 왜?
끔찍이 사랑했거든요. 그러면 인간적으로 듣자마자 걱정돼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심지어 이틀을 거기에 더 유하시다가 그들에게 갔다라는 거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인가 할 정도로 예수님의 행동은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이렇게 늦장 부리셨을까? 그건요, 4절에 나와 있어요. 4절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볼 때는 그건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도 죽었지만 예수님이 볼 땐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나사로는 죽어 있었어요. 그것도 죽은 지 4일이나 돼서 이미 냄새가 나고 있었다라는 거죠. 모두가 불가능이라고 생각한, 그래서 심지어 마르다와 마리아도 아, 예수님 좀 일찍 오시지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으면 나사로 우리 오빠는 살았을 텐데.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는데 이 나사로가 저인 거예요. 이 나사로는요, 죽은 지 사흘이나 돼서 지금 온몸에 악취가 나요. 모든 사람이 죽었다고 얘기해요. 모든 사람이 더럽다고 얘기해요. 누구도 그에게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해요. 왜요? 더러우니까. 근데 그게 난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딱 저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여러분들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의 모습은 죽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우리라니까요. 우리는 죄 덩어리잖아요. 우리는 매 순간 넘어지고요. 매 순간 부인해요. 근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에요. 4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미 예수님은 아셨어요. 나사로 죽었다. 모든 사람이 걔를 죽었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더럽다고 피하고 이제 가망 없다, 소용 없다, 소망도 없다, 이제 끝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엇이에요? 이거 죽을 병 아니야. 모두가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모두가 우리에게 가망 없다 그러고 냄새난다 그러고 더럽다 그래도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신지 아세요? 야, 이거 죽을 병 아니야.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매 순간 넘어짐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좌절하겠죠. 이게 끝이야. 난 소망 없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손가락질도 할 거예요. 야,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 야, 쟤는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쟤는 그렇게 기도하면서 어떻게 삶은 저래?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가망 없어, 소망이 없어, 이제 끝이야 라고 하는 그 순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 야, 이거 죽을 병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자는 건데?
내가 깨우면 돼 라고 예수님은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예수님이 왜 갈릴리로 가셨을까요? 제자들 만나러 가야겠죠. 아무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가는 거예요. 내 미쳤지, 내가 차라리 예수를 믿지 않을 걸 그랬어. 좌절하고 낙심한 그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뭐 하자는 거예요? 만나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야야, 이거 죽을 병 아니야. 예수님은 이미 갈릴리로 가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 그 장소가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예수님과 아주 좋았던 추억, 은혜 받았던 그 순간이 언제인지, 장소가 어딘지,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야, 나 갈릴리 먼저 가 있을 테니까 너희도 갈릴리로 와라. 나 만나자. 다시 회복하자. 주님은 여러분들의 영적 갈릴리로 먼저 가 계셔요. 여러분들만 갈릴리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두 팔 벌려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다시 돌아갑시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부활하신 그 주님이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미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 갈릴리로 갑시다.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는 그곳으로 돌아갑시다. 그래서 다시 한번 회복해서 더 큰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갑시다.